네, 안녕하세요. DragonFly입니다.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특별 기념 던전인 올가의 궁극 난이도를 일반 강림 파티로 노컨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티 소개를 드리면 신화 마리, 빈무라사메, 진화 티폰, 그리고 프렌드로 데킬라가 들어가 있죠. 전반적으로 중력 배리어가 많이 나오는 던전이기 때문에 파티원 전부 안티 중력 배리어 캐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잡몹 사이에 끼울 수 있는 포인트가 많은 던전이라 가능하면 네 마리 전부 반사 캐릭으로 맞춰가는 것이 좋은데, 신화 마리 같은 경우엔 마왕킬러가 붙어 있어서 관통 캐릭이지만 보스에게 충분한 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파티에 포함이 됐고요. 빈무라사메는 안티중력 배리어 강림 캐릭 중에서는 성능이 아주 뛰어난 캐릭이죠. 특히 스트라이크 샷이 폭발형이라 쓰기도 편하고, 특히 프렌드로 데려간 데킬라의 스트라이크 샷인 약점 노출과 궁합이 아주 좋기 때문에 들어갔고요. 티폰은 안티중력 배리어의 마왕킬러를 가지고 있는 마왕킬러 포대이기 때문에 들어갔습니다. 데킬라는 제일 범용적인 안티중력 배리어 포대이기 때문에 구성을 했고요. 일단 기본적인 전략은 보시다시피 마왕킬러 캐릭과 포대를 이용한 딜을 통해 보스를 잡는 전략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첫 번째 스테이지에 들어갔죠? 첫 번째 스테이지는 먼저 중앙 아래에 있는 분할 데미지 월을 내는 로봇을 가장 먼저 없애주고, 그 다음엔 맨 위에 있는 파란 주귀를 없앤 후에 나머지를 천천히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스테이지가 마무리됐고요. 두 번째 스테이지는 중보스 일 차전이네요. 보시다시피 잡몹 네 마리가 나오는데 잡몹 각각 사이에 끼워서 처리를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서 반사 캐릭이 순서가 온다면 잡몹 두 마리 사이에 끼워서 한 번에 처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중보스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첫 턴이 지나면 자기 근처에 있는 캐릭들에게 공격력 감소 버프를 걸게 되는데요.
일단 한 턴이라도 움직이면 풀리고, 또 검 아이템을 먹어서 공격력 업이 돼도 풀립니다. 공격력 다운 버프가 걸려있는 상태에서는 공격력이 상대적으로 많이 덜 들어가기 때문에 가능하면 중보스전에 들어가기 전에 중보스 근처에 캐릭을 배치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지금 진행하고 있는 중보스 이 차전에서도 잡몹이 여덟 마리가 나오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사 캐릭을 사이에 끼워서 한꺼번에 처리를 하시고 중보스만을 이렇게 남겨놓고 느긋하게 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렇게 십자 방향으로 브레스를 뽑는데 가까이 있으면 꽤 많은 데미지를 입-, 입어서 이렇게 포대를 위주로 딜을 하게 되면 큰 데미지를 입지 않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보스전에 돌입했죠? 보스전 일 차전은 왼쪽 아래 보스가 등장하고 이렇게 맵 전체에 첫 턴이 지나면 공격력 감소 버프를 걸게 됩니다. 공격 감소 버프가 공격력을 사분의 일로 줄여버려서 상당히 골치가 아픈데, 따라서 가능하면 반사 캐릭으로 턴을 시작하도록 스테이지에 돌입한 후에 잡몹을 최소한 한 마리에서 두 마리를 없애주고 진행하시면 상대적으로 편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포대 캐릭은 가능하면 올가의 아래에 위치를 시켜준 후에 다른 캐릭들로 이 포대를 건드려서 딜을 하시는 방식으로 넘어가시면
戦うの？
되겠습니다. 살짝 위험한 순간이 있었는데 마리가 관통 캐릭이라 황금아트를 무리 없이 먹을 수 있었죠. 보스 이 차전에 돌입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반사 캐릭으로 턴을 시작해서 최대한 잡몹 하나 이상 없애주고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격력 버프가 걸린 뒤에는 일 차전과 마찬가지로 포대 캐릭을 올가 아래에 배치시킨 다음에 나머지 캐릭들로 포대를 발동시켜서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상대적으로 이 보스 이 차전이 제일 무난하기 때문에 느긋하게 딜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왕킬러 포대와 이만대 위력의 포대가 같이 보스 밑에 자리 잡고 있어서 건들기만 해도 보스를 없애는 건 어렵지 않죠. 참고로 보스 일 차전이 제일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보스 일 차전에 처음 움직이는 캐릭의 스트라이크 샷을 바로 써줘서 보스를 최대한 빨리 쓰러뜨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보스 이제 삼 차전에 들어갔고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반사 캐릭으로 시작을 해서 파란색 주기 한 마리는 정리를 하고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기의 오른쪽 아래 공격 턴이 영이 되면 야마토 타케루와 같이 전멸기를 쓰기 때문에 주기를 빨리 처리를 하거나 아니면 오른쪽 아래 공격 카운트가 영이 되기 전에 보스를 없애면 되겠죠. 일 차전과 이 차전과 마찬가지로 포대 캐릭은 올가 아래에 위치를 계속 시켜주면 되고요. 공격이 계속 더 들어오면 좀 위험한 상황이어서 티폰의 스트라이크 샷으로 보스에게 스턴을 걸려고 했는데 쉴드 때문에 보스가 안 맞았죠. 그래도 소환된 오리가에게 스턴이 걸렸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데킬라의 스트라이크 샷으로 약점을 열었고요. 마리로 간단하게 회복을 한 후에 지금 어떻게 하면 폭발 데미지를 최대한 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세 약점을 모두 건들 수 있는 지점이 저 가운데 약점을 건드리는 거라서
力が。
아주 잘 들어갔죠. 약점 세 개가 전부 스트라이크 샷의 폭발 범위에 들어가면서 백칠십만의 데미지를 주면서 삼 턴을 남기고 스피드 클리어를 했습니다. 공격력 다운 버프를 한 턴이 지나면 바로 걸어버리는 특이한 보스의 공격 패턴 때문에 상당히 처음 클리어를 도전하시는 분들은 당황하실 수가 있죠. 저도 그랬고요. 하지만 포대 위주의 구성과 마왕킬러 구성을 이렇게 섞어서 데려가게 되면 크게 무리 없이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보스 삼 차전에서 확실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엔 약점 노출 스트라이크 샷을 가진 캐릭과 폭발형 스트라이크 샷을 가진 캐릭을 데려가서 보스 삼 차전을 공략하는 전략을 썼고요. 뭐 다른 여러가지 전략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전략이 제일 편해서 이렇게 스피드 no continue clear를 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DragonFly였고요. 새로운 영상들을 바로바로 보시려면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